팔천백이십 원 어, 들어 올라가요. 어, 올라가니까 어, 이제 얘가 주봉의 신호를 빼고 가려고 그래요. 어? 어, 지금 음, 일봉의 신호가 나왔는데 주봉에서 어, 지금 오주선이 이렇게 내려왔다가 어? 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재무구조 한번 볼게요. 자, 자산 대비 십구 퍼센트 저평가고요. 어, 천이백십칠억짜리 회사고요. 어, 마진율은 약 십 한, 음, 이, 삼 퍼센트 정도 마진율 나오는 회사고요. 어, 작년하고 올해하고 실적이, 실적이 좀 비슷하게 나올 것 같고요. 어, 회사 유보율은, 음, 약 천육백억 정도, 천, 음, 한 오백, 오백억 정도, 어, 어, 원자재하고 현금이 그 정도 있고요. 어, 자산도 튼튼하고요. 어, 회사의 자산이 약 천오백억, 어, 현금하고 원자재, 에, 재고하고, 어, 약 천오백억 있고요. 어, 재무구조는 튼-, 튼튼합니다. 일 차적으로요, 목표가를 여기다 두세요. 어, 목표가는 구천오백 원, 음, 음, 구천오백 원에서 만 원까지 일 차적인 목표가를, 예, 구천오백 원에서 만 원 오면은, 어, 체크 한번 해요. 알았죠? 어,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팔고 나와야 될지, 예, 저 자리를 뚫을지, 예, 한번 보자고요. 어, 주식은 아직 다 못 모았어요. 어, 주식을 모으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한번 파워 이씨 움직이는지 한번 구천오백 원에서 만 원 사이에 한번 체크해요.